이렇게 넣어서 입었을 때 그냥 이렇게. 자, 바지도 엄마가 색깔을 좀 보여드릴게요. 바지 예쁘죠? <coughs> 엄마가 감기가 조금 있는지 기침이 좀 나오더라고요, 요즘에요. 자, 바지가 요게 배색으로 이렇게 끈을 댔어요, 딸들. 이게 포인트예요. 자, 소재는 린넨 100% 소재예요. 그리고 기장감이 길게 나온 건 아니고요, 보면은. 그리고 이렇게 허리에 이렇게 스트링이 되어 있어요. 배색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자, 요게 이제 블랙 칼라. 블랙이고, 자, 엄마 입은 게 요게 베이지로 할게요, 딸들. 베이지. 칼라는 이렇게 바지 칼라 세 가지예요. 요거 바지 좀 귀엽게 나왔죠. 린넨 바지인데 좀 귀엽게 잘 나왔어요.
바지 사이즈.